남강 둔치에서 이덕대. 고향의 가을밤이 깊어갑니다. 한 달 살이 온 지 20날이 지났는데 이미 겨울이 온 듯합니다. 어젯밤에는 화양연화 시절이 생각나 진주 남강을 찾았습니다. 촉석루 불빛이 화려합니다. 저 불빛 아래 어딘가 첫사랑, 우정, 만남과 이별, 가슴 저렸던 시간들이 잠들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잔잔한 바다, 늦은 오후의 윤슬처럼 반짝이는 강물을 바라보며 홀로 걷습니다. 달빛이 없으니 흐르는 물도 숨을 죽입니다. 언제 다시 촉석루 야경을 보며 걸을 수 있을지. 물빛 어린 강가 댓잎은 푸르듯 검습니다. 비연이란 이름의 찻집을 찾아 야외 식탁에 앉아 따뜻한 유자차 한 잔을 시킵니다. 이제는 아스라한 옛 벗들의 눈망울이 찻잔에 아롱거립니다. 이제 시골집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내일 아침은 아마 무서리가 내릴지 모르겠습니다. 쓸쓸한 풍경을 마음에 담은 날은 늘 그랬습니다.